안녕하세요. 수다티비입니다. 이번 주에도 코스트코에서 다양한 상품을 할인합니다. 9월 15일 월요일부터 진행하는 할인 정보 안내드릴 테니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주에도 합리적인 쇼핑하세요. 그럼 식품 할인 정보 안내 시작할게요. 먼저 9월 21일까지 진행하는 식품 할인 정보입니다. 동원 튜나리엠 97호 10개 31,000원 할인에 328,900원. 스팸 선물 세트 12호 6,000원 할인에 33,990원. 동원 튜나리챔 11호 6개 38,000원 할인에 276,900원. 동원 참치 C18호 6개 24,000원 할인에 208,900원. 냉동 손질오징어 1.5kg 2팩 7,600원 할인에 55,300원. 종갓집 총각김치 850g, 열무김치 900g 혼합팩 3,100원 할인에 17,490원. 동원 스페셜 선물 세트 14호 12개 19,000원 할인에 180,900원. 스팸 선물 세트 6호 7,000원 할인에 52,900원. 손질 두절 가자미 2kg 2팩 4,500원 할인에 30,990원입니다. 이어서 9월 28일까지 진행하는 식품 할인 정보입니다. 햇반 2000쌀밥 18개 4,000원 할인에 18,790원. 햇반 쌀눈 가득 쌀밥 18개 3,000원 할인에 18,490원. 비비고 왕교자 2개 4,000원 할인에 27,990원. 햇반 8호 통곡물밥 12개 3,000원 할인에 22,990원. 햇반 서리태 흑미밥 18개 3,000원 할인에 22,490원. 고메 돈카츠 골라담기 4개 5,000원 할인에 26,890원. 스타벅스 돌체 구스토 캡슐커피 60개 7,500원 할인에 30,290원. 호주산 냉장 찜갈비 1.7kg 2팩 14,000원 할인에 83,900원. 한우 1등급 냉장 모듬 세트 300g 6팩 20,000원 할인에 139,900원. CJ 비비고 소고기 듬뿍 미역국 6개 6,500원 할인에 23,490원. CJ 비비고 한우 사골곰탕 18개 5,000원 할인에 26,990원. 스팸 버라이어티 팩 4,900원 할인에 32,090원. 고메 소바바 양념 순살 2개 4,000원 할인에 34,990원. 고메 소바바 소이언니 순살 2개 5,500원 할인에 34,490원. 햇반 김치치즈 주먹밥 12개 입 2개 3,500원 할인에 28,490원. 스팸 라이트 6개 6,000원 할인에 28,990원. 비비고 남도 떡갈비 3개 4,500원 할인에 38,490원. CJ 비비고 진국 육수 소고기 양지 10개 6,000원 할인에 16,990원. CJ 비비고 소고기 듬뿍 설렁탕 6개 6,500원 할인에 23,490원.
CJ 햇반 솥반 꿀약밥 8개 7,500원 할인에 18,990원. 상하키친 버터치킨 카레 10개 4,000원 할인에 20,990원. 레모나산C 180호 4,300원 할인에 24,190원. 베지밀 검은콩 앤깨앤 쌀 두유 20개 입 3개 5,300원 할인에 29,490원. CJ 비비고 돼지고기 김치찌개 6개 3,000원 할인에 26,990원. 베지밀 오트밀 우유 24개 입 3팩 5,200원 할인에 29,290원. CJ 햇반 베이컨 계란볶음밥 2개 3,500원 할인에 26,990원. 고메 핫도그 크리스피 2개 4,000원 할인에 27,490원. 에버콜라겐 이네너 플러스 112정 6,000원 할인에 33,990원. 웨이더 플러스 단백질 보충제 1.02kg 6,000원 할인에 23,990원. CJ 비비고 갈비탕 6개 6,000원 할인에 29,990원. CJ 햇반 솥반 뿌리채소 영양밥 8개 7,500원 할인에 18,990원. 자미에슨 프로바이오틱스 90캡슐 2병 8,000원 할인에 40,990원. CJ 햇반 100% 현미밥 작은 공기 36개 입 3,000원 할인에 36,990원. 샘표 국산 콩간장 860ml 3개 3,500원 할인에 18,490원. 비비고 통새우만두 6개 4,000원 할인에 27,990원. CJ 햇반 소프트밀 한우 소고기죽 7개 7,000원 할인에 20,990원. 스팸 닭가슴살 캔햄 9개 입 5,000원 할인에 25,990원입니다. 이제 비식품 할인 정보 안내할게요. 먼저 9월 21일까지 진행하는 비식품 할인입니다. 베베숲 소프트 아기 물티슈 80매 10팩 2,000원 할인에 12,990원. 크리넥스 소프트터치 티슈 250매 8개 입 2팩 8,000원 할인에 32,990원입니다. 이어서 9월 28일까지 진행하는 비식품 할인입니다. 브라운 면도기 세정액 8입 4,500원 할인에 39,990원. 다용도 5단 선반 만원 할인에 114,900원. 싹스탑 성인 데일리 양말 5쪽 1,500원 할인에 8,490원. 센소다인 딥클린 칫솔 24개 입 4,500원 할인에 25,490원. 푸마 남성 미드박서 브리프 5매 6,000원 할인에 24,990원. 캘러웨이 헥스투어 3피스 골프공 24개 만원 할인에 44,900원. 듀라셀 알카라인 AA 40개 3,600원 할인에 16,890원. LG 모노티크 바디워시 1500ml 2개 입 3,200원 할인에 13,790원. 스카치브라이트 일회용 물걸레 청소포 50매 4,000원 할인에 16,490원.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 500ml 2개 입 4,000원 할인에 25,990원입니다. 마지막으로 10월 5일까지 진행하는 비식품 할인입니다. 크리넥스 순수 소프트 메가롤 2개 11,000원 할인에 38,990원.
게스 여성 와이드핏 청바지 9,000원 할인에 40,990원입니다. 이상 9월 15일부터 시작되는 코스트코 스페셜 할인 정보였습니다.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주에도 합리적인 쇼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